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강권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삼 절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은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오늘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 <clears throat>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삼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자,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기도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욥의 세 친구 가운데 엘리바스라고 하는 친구가 세 번째 욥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세 친구가 거의 다 끝이 나고 이제 세 번째 또 엘리바스가 욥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야기를 하는 근거의 내용은 동일합니다. 너는 죄인이다. 그런데 이제 세 번째 엘리바스가 이야기할 때는 죄에 대한 것을 조목조목 이야기합니다. 너는 어릴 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너는 엄마의 젖가슴을 물지도 않았느냐, 뭐 이런 형식으로 하나하나 조목조목 이제 들어서 이 욥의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욥은 욥기서를 보면 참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 좋은 친구를 만난다고 하는 것은 세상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권세 있는 사람에게는 좋은 친구들은 권세가 있으면 누구나 막 거기 가서 굽신굽신하면 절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신앙인의 좋은 친구는 과연 누굴까? 신앙인의 좋은 친구는 그 사람에 대하여 허물을 지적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죄에 대하여 똑바로 보고 죄를 지적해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그냥 쉬운 사람이 아닙니다. 진짜 당신의 죄는 이런 것인데 회개해라. 그렇게 똑똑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이면 진짜 좋은 친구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려울 때 친구가 가서 그냥 위로해 주는 것. 뭐 꼭 뭐 돈도 막 필요하면 주고 뭐 이런 것도 필요하지만 진짜 오늘 이 욥의 세 친구처럼 국제적인 사람, 어, 상황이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서로 찾아와서 욥에게 위로해 주는 것. 예, 저도 이 친구 얘기를 오늘 아침에 했었습니다마는 지금 또 인쇄소를 하고 있어요. 인쇄소를 하는데 뭐 우리 자주 만나는 것도 아니고 뭐 일 년에 한 번 그냥 내가 찾아가면 만나는데 그 얘기하면 야, 그때 네가 반야월에 내가 불이 났을 때 한번 왔는 게 그게 진짜 마음에 좋더라. 그 얘기 가끔씩 합니다. 여러분, 그 얘기는 그래도 위로됐다는 거죠. 친구가 찾아와가지고 그냥 위로해 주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clears throat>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가 자, 욥의 죄에 대한 이야기를 조목조목 들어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욥의 죄목을 열거를 하는데 이 부한 사람, 부한 사람은 아무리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죄를 지적할 수가 있겠죠. 부하면 가난한 사람으로부터 어, 자신의 그 굶주리고 가난하고 그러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우쭐하면서 어, 멸시하고 깔보고 어떨 때는 뭐 손가락질까지 하는 이제 이러한 일들이 있지 않았느냐, 욥아. 네가 그랬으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회개해라. 그리고 니는 갑자기 올무에 걸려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너 때문에, 너 때문에 그래도 혹시나 나그네 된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너 때문에. 너는 물질이 부하고 권세도 있고 뭐 단, 단단한 그런 가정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나 고아와 과부들을 네가 진짜 잘 돌아봤느냐. 이제 이런 걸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할 것 없이 그런 얘기하면 가슴에 찔리는 거예요. 옛날 이야기를 또 돌이켜서 생각해 보면 아, 내가 그 사람을 좀 도와줄 건데 도와주려고 하니까 벌써 가버리가 없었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아, 그런 마음이 이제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나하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욥이 이제 엘리바스를 통해서 이야기를 듣는데 오늘 세 번째 단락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자, 우리가 그러면 엘리바스가 일반적으로 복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네가 복을 받으려면 이거는 지켜야 된다. 자, 그래 우리가 복받는 비결이 뭐냐? 성경은 복받는 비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어요. 뭐 삼백육십오 가지 매일매일 이야기해도 모자랄 만큼 복받는 방법은 성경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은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복을 못 받느냐? 아니요. 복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복이 너무 많이 자꾸 얻으려고 하니까 그 복이 안 보여서 그렇지. 여러분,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주셨던 복을 우리가 세어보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은데 또 욕심이 또 생기는 거예요. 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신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눈에 안 보이고 남의 것만 자꾸 커 보이는 이런 눈들이 이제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엘리바스가 욥에게 야, 네가 진정으로 복을 받으려면 그리하면 네가 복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면 엘리바스가 말했던 복받는 비결은 뭘까? 자, 첫 번째 이십일 절입니다. 너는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리고 평안해라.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 첫 번째 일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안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평안이다. 이거는 수직적인 관계. 욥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삐뚤어져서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엘리바스가 보았을 때 욥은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죄에 대한 것을 부정하니까 너는 하나님과 직선적으로 똑바르게 관계를 가져라. 그래야하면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준다. 여러분, 이거는 욥에게만 필요한 말이 아니에요. 오늘날 저도 여러분에게도 꼭 필요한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과 먼저 화목하는 것, 성경에 그랬잖아요. 너희들이 예배를 드리러 가다가 범죄한 일이 있거든, 또 형제를 미워한 일이 있거든, 그 범죄한 자리에 그 자리에 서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형제에 가서 사과하고 용서받고 그리고 제물 하나님 앞에 드려라. 이게 하나님과 화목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는 수직의 관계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가 먼저 아니고 엘리바스가 아주 신앙적으로 욥에게 이야기하면서 네가 진짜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과 먼저 관계 화목해라. 그리고 너도 하나님과 화목하면 너에게 마음에 평안이 있다. 첫째는 하나님이 화목하게 하면 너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평안이 준다. 이게 바로 엘리바스가 욥에게 첫 번째 복받는 비결에 대한 얘기였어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화목하면 우리 마음에 뭐가 옵니까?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엘리바스가 그것을 욥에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 이야기한 것은 나와 여러분에게도 지금까지도 동일하다는 사실.
이거는 뭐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셨던, 아무리 큰 물질이라 할지라도 마음의 평안함이 없으면 그거는 더 힘든 겁니다. 여러분, 집에 아무리 일억짜리 침대 갖다 놔도 잠이 안 오면 그것보다 더 힘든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뭐 음식을 잘 먹고 입맛 있게 먹는 게 참 복입니다. 아무리 금덩어리 같은 음식이 많이 있어도 입맛이 없으면 그거는 하나의 죽보다도 못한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그래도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평안이다. 여러분, 이 평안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복받는 비결이 뭐냐? 이십이 절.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뭐해라? 두라. 여기 두라고 하는 이 말은 되새겨라. 도, 돌에 비유를 한다면 돌에 글씨를 새겨놓아라. 돌에 글씨를 새겨놓으면 이게 눈비가 와도 괜찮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북한에 가면 뭐 김일성 수령 만세 이런 돌에 썩은 새겨놓았잖아요. 그거는 오래오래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워지려고 그러면 또 페인트가 또 칠하고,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지는데 그냥 내 마음에만 그냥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 돌판에 새겨서 페인트를 칠하고 또 지워지면 또 칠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라. 왜? 하나님의 말씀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 이 장로교는 아주 귀중하게 생각합니다. 장로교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순복음이나 또 다른 교단에서는 이 은사론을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방언을 받으라, 뭐 기도에는 무슨 일이 있다, 이런 얘기들, 신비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또 성결교회는 이 성결에, 사람들의 생활하는데 성결에 대해서 우리는 성결을 주장한다. 그래서 범죄한 것보다는 하나님과 성결하게 살아라. 삶에 대해서. 그러니까 침례교는 세례를 받을 때 물에 푹 잠겨지는 침례, 이것을 또 침례교를 하죠. 여러분, 이 한국 땅에는 그래도 장로교가 건전한 교단입니다. 무슨 장로교라고 하든 그래도 장로교단은 한국에는 그래도 이 보수적인 교단이고, 그래도 모든 백성들이, 한국 백성들이 그래도 장로교회 교인이라면 그래도 인정해 줍니다.
미국에는 침례교, 미국에는 침례교를 또 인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보면 다양성이 많아요. 어떤 종교 집단의 단체이든지 간에 어느 흐름이든지 간에 그 흐름 속에서 있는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의 말씀의 교훈은 다 중요한 거예요. 불교에는 불경이 있지 않습니까? 불경을 외웁니다. 뜻도 모르고 막 외웁니다. 그런데 진짜 알려고 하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눈으로 읽고 우리 눈으로 이해하고 우리 눈으로 깨닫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아마 천주교는 요사이도 이제 천주교도 성경을 이렇게 풀어서 개인적으로 준 성경이에요. 옛날에 로마 청이었을 때는 로마의 신부들은 절대로 일반 평신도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다 헬라어로 히브리어로, 구약은 히브리어로 강, 강도를 하고 또 신약은 헬라어로 강도를 하니 한국 사람들은 앉아가지고 한국말을 해야 알아들을 텐데 히브리어를 한다고 뭐 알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막 영어로 막 설교를 하면 여러분들이 아멘 하겠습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독교는 처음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한국어를 가지고 들어왔어요. 한국어. 천주교는 히브리어로 헬라어로 본문을 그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막 백성들에게 설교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천주교에 앉아있는, 앉아있는 그 신도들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 하는지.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와서 천주교보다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개인이 소유할 수 있다. 성경을. 그래서 한국의 성경은 세계적인 성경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권의 성경 찬송 합본된 거 이거 들고 다니시지만 아직도 우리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는 이런 합본된 성경이 별로 없습니다. 아마 이 유럽은 그래도 조금 갖고 있고 그래도 선진국은 좀 갖고 있는데 우리나라처럼 이제 선진국인지 아니면 이제 중소기업 중간에 있는지 애매한 그런 나라들은 이런 성경이 앞장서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성경이 합본되어 가지고 지금 또 해설까지 우리에게 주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는 성경을 아주 많이 읽고 많이 듣고 많이 쓰고 많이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이 우리 선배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성경 주신 말씀처럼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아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써서 그리고 돌판에 지워지지 않는 것처럼 마음에 크게 가져라. 그래서 우리는 그 성경책을 아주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된 말씀이고 하나님의 감동된 말씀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모든 사람이 다 읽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감동된 말씀으로 내가 읽고 눈물 흘릴 수 있고 내가 감사할 수 있고 내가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 내 안에 성령이 계신 사람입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 하나님이 계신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재미가 있고 그 말씀을 읽으면 깨달음이 오고 그 말씀을 읽으면 아멘이라고 하면서 우리 마음에 표현이 되어져요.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복받는 비결이에요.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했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은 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라. 새기는 그냥 막 돌판을 막 정으로 가지고 두드려 그 말이 아니라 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것처럼 성경 말씀이 내가 깨달음이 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에게는 즐겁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에 석 장씩 읽는 거 잊지 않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따라오시면 우리는 아마 일 년이 조금 지나가게 되면 우리는 신구약 성경을 다 읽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받게 되는 비결. 자, 이십삼 절 봅니다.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라. 네가 지음받은 것이면 또 네 장막에서 뭐를, 불의를 멀리해라. 죄악이라고 하는 악을 멀리해라. 하나님이 욥에게 주셨던 말씀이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욥기서 일 장 일 절을 한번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욥에게 주셨던 욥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엘리바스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욥기서 일 장 일 절. 자, 한번 읽어봅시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욥은 뭐요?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어디에서? 악에서 떠난 자더라. 엘리바스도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네가 정말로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리고 너의 장막에서, 너의 가정에서, 너가 속해 있는 그런 장소에서 불의한 것, 잘못된 것, 이것을 멀리해라. 멀리해라. 멀리하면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준다. 여러분, 이 얘기는 저도 들어야 되고 여러분도 들어야 되고 매일 들어도 잊지 말아야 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장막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 나의 삶의 터전에서 불의를 멀리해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진짜 너에게 복을 준다. 이 엘리바스가 말했지만은 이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꼭 내 마음에 되새기기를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또 복받는 비결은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라. 오빌의 금을 계곡의 뭘로? 돌로 여기라. 이십오 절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음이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다. 너는 재물보다가 더 가깝게 해야 될 일이 누구냐? 그분이 하나님이다. 돈보다가도 더 가깝게 생각해야 될 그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라. 그 전능자가 누구냐? 보화도 다 가지고 있고 고귀한 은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뒤에 있는 학개 선지서가 있는데요. 한번 학개 선지서를 한번 찾아서 보시겠습니까? 학개서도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학개서 이 장 팔 절인데 천삼백십일 페이지, 천삼백십일 페이지 학개서 이 장 팔 절. <clears throat> 자, 찾아서만 읽어봅니다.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누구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뭘 준다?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은도 하나님의 것이고 금도 하나님의 것이고 보화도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니까 네가 금보다가도 더 먼저 생각해야 될 사람이 누구냐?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먼저 이 하나님을 너가 바로 먼저 섬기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복을 네게 임하게 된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 봅니다. 욥기서 이십이 장 이십육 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라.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서원을 하나님이 갚아 주시리라. 이십팔 절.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리라. 하나님이 너에게 길을 비춰주시고 등불이 되게 하시리라. 이십구 절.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하지 교만으로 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아 구원하시니라. 그래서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결론적으로 하는 말은 절대로 교만하지 마라.
거만하지도 말고 교만하지도 말아라. 겸손하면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겸손하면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삼십 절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자, 엘리바스가 이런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욥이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엘리바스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욥이 막 하고 싶었던 말이 이십삼 장, 이십사 장까지 막 쫙 나열하면서 내일 새벽에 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막 마음에 감동이 온 게 뭐냐? 진짜 좋은 친구 많았다. 여러분, 좋은 친구가 누구예요? 자신의 죄를 지적해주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말해줄 수 있고 그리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좋은 친구예요. 이 욥의 세 친구들은 다 이 바벨론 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우스 땅에 있는 게 아니라 다 멀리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 중국 땅, 일본 땅, 저 멀리 소련 땅 이런 데에 있는 사람이 욥이 고난을 당한다 하는 얘기를 듣고 찾아온 거예요. 그래 여러분, 이 친구들 얼마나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친구들을 통해서 욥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똑똑하게 하고 믿음으로 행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먼저 화목하면, 하나님의 관계가 바로 되어지게 되면 하나님은 나에게 뭘 주시냐? 평안을 주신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막 돌판에 새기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확 새겨라. 세 번째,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불의한 것을 버려라. 악에서 떠나라. 욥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이 인정해 준 것처럼 우리의 가정에도 내 개인에게도 우리의 장막터에도 우리의 직장에도 악에서 떠나라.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준다. 세 번, 네 번째는 물질보다 더 귀한 분은 하나님이다. 돈도 은도 금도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나온 사람들에게는 겸손해라. 그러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찾아오신다. 손을 깨끗이 하라. 성결하게 해라. 그러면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 안에 기쁨이 되어 주신다. 자, 그 하나님을 통해서 오늘도 감사하는 시간들이 매일매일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돌봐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고맙고 감사 또 감사합니다. 우리가 복받는 비결 모두가 다 좋아하지만 이제는 말씀을 들었으니 성령에 감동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되새기고 이 말씀을 잘 실천하여 우리 모두가 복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셨으니 결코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되었던 것처럼 엘리바스도 욥이 어떤 사람인 줄 알면서도 다시 한 번 더 재교육하듯이 반복해 주고 있는 이 말씀 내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되새깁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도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봐주셨으니 결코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평강의 복을 주시고 병원에 있는 자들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아픈 곳도 낫게 하여 주시고 싸매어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모든 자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 해주시고 성령 안에 거할 때마다 하늘의 위로와 평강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은 인간의 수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주님 주신 귀한 말씀 붙잡고 승리하며 감화하며 감동받으며 가정에서 춤을 추며 기뻐하며 은혜 나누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